오늘 할 게임은 아스트로봇인데 원래는 플스의 튜토리얼 그런 요속이었어요. 근데 이번에 아스트로봇 이게 게임으로 완전히 출시가 돼가지고 오늘 제가 해볼 거예요. 벌써 이게 평이 좋다고 벌써 소문이 다 났어요. GOTY급 게임 어느 정도인지 부가땅이라 한번 봅시다. 아, 귀여워! 아, 귀여워! 뭐야, 뭐야! 오! 아, 무서워! 안 돼! 아, 위험해! 아, 안 돼! 안 돼! 아! 우리 어떡해? 안 돼! 안 돼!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내 플스! 내 플스! 아, 어. 어, 진동 미쳤다. 지지직한데 패드에서 이렇게 막 웅웅거려. 어, 귀여워. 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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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쩡해졌다. 어, 모래 밟는 이 진동. 진짜 여러분, 듀얼센스는 같이 꼭 사셔야 합니다. 어? 오! 야! 괜찮니? 어, 네모. 야! <laughs> 어, 맞았더니 <laughs> 좋아해 하는 거 뭐야? 어, 뭐야? <laughs> 뭐야, 날라갔어. <laughs> 내놔! 야! 오! 안에 또 이렇게, 오! 아, 잘 만들었다. 공중정원 튜토리얼. 뛰어! 뛰어들기! <gasps> 그래픽 미쳤다. 와! 오, 패드 움직이니까 막 움직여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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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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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와! 야! 야! 돈 내놔! 돈을 많이 모아야 했던 것 같은데? 뭐야, 뭐야. 에이? 어, 뭐야? 어? 봇 구조 완료? 아! 아, 귀여워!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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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하하하. 오! 아, 요거는 점프해서 지져야 돼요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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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허허. 뭐지? 음. <laughs> 뭐지? 와! 와! 와!
와, 시원하다. 와! 어, 이번 여름 워터파크 필요 없겠어요. 오, 어우, 시원해. 어? <laughs> 찾았다. 음, 뭐지 이건? 오, 깼어. 오! 짜자자자! 와! 잡으면 끝나는 건가? 오! 귀여워. 어? 먹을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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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먹을래! 나왔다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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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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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그래도 코어 뺏겨도 피지컬 레전드시네. 내가 애들 좀 구해왔어. 고작 일곱 명. 저기에는 퍼즐이 있다. 아, 열 명이 돼야지 모시킹 할 수 있어? 저거는 먹으면 안 돼? <laughs> 한번 궁금해서 시도해봤습니다. 안 되네요. 오! 우와! 뭐야? 네, 진동 장난 아니에요, 진짜. 걸을 때도 계속 이렇게 웅웅웅 오고 그냥 사소한 모든 사운드에 진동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오케이. 예! 오, 뭐야! 귀여워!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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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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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랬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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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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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전드! 하! 죽어라! 살려줘! 에? 지금! 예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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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끝났다! 미친 몇 겹이야?
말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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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야야야 말토끼 말토끼 어이 야야야야야야야야. 헤헤, 별것도 아니구만. 아, 아, 고마워 고마워. 나중에 한번 우리 베이스 캠프로 한 번씩 오라고. 예. 어, 이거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. 지금! 나이스. 하염. 오, 열네 명. 이거 할래. 세모. 얘들아 모여봐라. 우와 우와 우와. 와, 뭐 하는 거야? 어, 뭐야, 나도 잡으면 돼? <laughs> 음, 고맙다. 여기 아이스크림? 요아정 아니야, 요아정? <laughs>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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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아정. 와, 맛있겠다. 아, 웨하스야, 웨하스? 와, 요게 다 아이스크림이야. 와, 이게 뭐야? 와, 사진 찍는 곳인가봐. 저 사진 좀 찍어주세요. 김치. <laughs> 와, 이거 스케이트 타는데 얼음 이 느낌의 진동이 장난 아닙니다. 이거 우리 조카도 진짜 좋아하겠어요. 모든 연령대가 정말 재밌게 할 수 있는 GOTY급 게임. 와, 돼지다 돼지. 어. 야, 돼지, 너 좀 세네? 와봐. 와! 찢어버리기. 이거구나! 이 녀석! 이 녀석! 이 녀석! 이 녀석! 어, 어 돼지다. 이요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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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레전드. 우리 애들 몇 명이지? 와, 삼십 명 돌파야? 퍼즐 퍼즐은? 오, 다 됐다. 어, 가차 가차? 오, 뽑기 면허. 오, 한 번 더. 어, 뭐야? 꽝이니? 꽝이냐고 지금! 야! 뭐요? 추억의 스테이션. 오! 오, 뭐야? 오. 귀여워. 어휴! 치밀한 위장. 적 경비병이 모두 속을 거예요. 귀여워. 하하하. 넣어볼까?
<laughs> 에이? 어, 뭐야? 아, 강아지다. 네? 네? 돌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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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뭐야? 우와! 와! 마이티 치우이! 덩치에 비해 얼굴은 귀엽게 생겼네! 어, 어디, 어디, 어디로 가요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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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여기서 어떻게 가지? 오! <laughs> 어, 친절해라. 어, 근데 약간 헤드셋 끼고 있는 거야? 개웃겨. 어, 뭐야? 바, 바나나? 와, 깜짝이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예요? 와, 와, 재밌어, 재밌어, 재밌어. <laughs> 어, 지금이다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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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해치웠나? 어, 눈이 시뻘겋게 됐어. 미안해. 하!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. 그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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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, 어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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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로 가, 어디로. 어, 어, 뭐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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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이빨 깨부셔. <laughs> 이빨 부셔지롱. 이쪽. 어, 지금. 우와. 해치웠다. 와. 어? 어, 귀여워. 어, 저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? 아, 귀여워. 이렇게 동료 두 명도 데리고 가는구만. 갈까, 얘들아? 갈까? 가자! 진짜 같이 여행 떠나는 기분이야. 머리 미쳤다. 자, 오늘 아스트로봇 이렇게 해봤는데요. 게임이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여워가지고 후열로 그냥 간단하게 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저처럼 플스 잘 모르시는 분들 진짜 입문용으로 너무너무 재밌습니다. 추천 추천! 징튜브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
오케이. 좋아요. 내 끄다.
하면은 복이 와요.
굿, 굿.
해피 해피 해주세요. 킹아.